Welcome to the Don Avenue era Global picture. Actually, it's much more. We welcome Maserati Korea, we welcome the market as part of our Maserati family, recognizing its importance and the role that this market will have have in the global space. So with the wish of celebrating every year, 우리 마세라티를 환영하며 오늘 마세라티 그란 트리스토 그리고 그란 카브리오를 소개하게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을 표방하면서 순수한 럭셔리 그리고 그 칸의 성능, 최고의 품질, 그리고 100% 온전한 이탈리아 스타일의 대명사인 마제라티의 최고급 생산품 그 자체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그란 트리스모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이며 그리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살펴에겠습니다그서도리스모의 역사는 1947년으로 거슬러 올라도니다도에서도에서도한한다는독도한국에서에그유명한 여러분도 아시는 마세라티 a 6 1 5 0 0 g t 가 탄생했습니다 이게 바로 성능과 편안함을 결합한 최초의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였습니다그 이후에 나온 모든 마세라티 차량은 그레칼레부터 m c 2 0에 이르기까지 모두 그란투리스모입니다 모든 모델은 우리레 i c 헤리티지에서 스포츠카의 짜릿함을 유지하면서 장거리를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가장 근간을 이루는 핵심 개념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란 투리스모는 우리한테는 단순한 차량 이름 그 이상. 인 아이코닉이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본 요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변함없는 비주얼, 목적에 기반한 아름다움, 그리고 바로 혁신입니다. 먼저 변함없는 비주얼이란. 다양한 세대와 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각적인 유대감을 느낄 수 있고요, 바로 내 마음에 와닿습니다. 오랜 마세라티 애호가들은 예, 뉴, 뉴 그란트리스모에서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것들을 발견합니다. 자동차의 구조를 보시면요. 아이코닉한 모델인 1954년 마세라티 A6 GCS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낮은 노즈, 그 전면부, 그리고 중앙동체, 그리고 멋진 빛, 그리고 반사를 만들어내는 볼륨감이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콘이 되기 위한 두 번째 요소는 바로 목적지향성 아름다움입니다. 불가능한 것 같은 방정식을 푸는 것이죠. 자동차 디자인은 단순히 보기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디자인을 통해서 불가능해 보이는 것에 대한 해결책을 찾습니다. 각각의 디자인에는 미각을 뛰어넘는 목적이. 있습니다. It must, it must also make sense. 또한 so 형태와 기능이 조화를 이루도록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도 타당성이 검토되어야만 합니다. 레이싱 퀄리티즈에서 영감을 받은 저희의 낮은 노즈 그리고 중앙 동체 이런 특징들은요 차량의 공기 역학과 성능을 한층 더 향상시켜 줍니다. 자유로운 형태의 프리폼 계기판 그리고 디지털 시계 같은 혁신 기술은 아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매끄럽게 통합이 됩니다. <laughs> 이를 통해서 마세라티는 아름다운 뿐 아니라 엔지니어링과 기능성에 있어서 최고 걸작품으로 완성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혁신은 아이콘이 되기 위한 마지막 아주 중요한 필수 요소입니다. 아이콘은 감성을 담아서 미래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클래식 자동차를 운전하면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혁신이 없이는 다가오는 시대의 아이콘이 이수 없습니다. 최첨단 기술 그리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우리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서 우리의 리즈도 함께 변화합니다. 혁신은 목적과 결합이 될때 새로운 아이콘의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아이콘의 본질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 우리의 다음 아이콘인 뉴, 그란 트리스모 그리고 그란 카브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세 가지 기본 요소를 통해서 마세라티의 정신, 그 정신을 구현합니다. 퍼포먼스, 성능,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와 편안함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디자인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고요. 이제 성능과 럭셔리, 그리고 편안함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퍼포먼스의 성능입니다. 우리의 이 새로운 아이콘의 중심에는 100% 이탈리아에서 개발되고 F1 기술에서 파생된 V6 네트노 엔진이 첨단 AWD 시스템과 결합이 돼서 놀라운 엔지니어링의 역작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통해서 단순한 날것의 힘이 아닌 고도의 지능적인 파워가 제공됩니다. 고사양 엔진, AWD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을 관리하는 최첨단 전자 제어 장치를 통해서 그란 투리스모는 도로에 적응하고 그리고 항상 최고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경량 구조와 세심하게 t 정된이 중량 배분 덕분에 h t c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회전과 동작 가동을 할 때마다 이 느끼는 핸들링 성능은 우리 마 d r 티가 얼마만큼의 헌신을 가지고 있는지 방증합니다. 럭셔리와 편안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마세라티는 100% 이탈리아에서 제작됩니다. 실내 캐비는 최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있고요. 완벽한 조화로움을 이뤄냅니다. 이두 모델은 진정한 아름다움을 여러분들께 선사할 것입니다. 순수한 럭셔리 극한의 성능, 최고의 품질, 100% 이탈리아 스타일, 의 대명사인 트라이랜드의 최고급 제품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인 4명이 탑승 편하게 탑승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전 세대 모델 대비해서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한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탠다드 기본 에어 서스펜션과 조절 가능한 댐핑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장거리에도 편안한 주행 경험이 보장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마세라티의 그란트리스와 그리고 그란카브리오는 스포츠카 특유의 고성능과 시대를 초월한 타임리스한 디자인 장거리 주행에 적합한 편안함을 결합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는요 고급 쿠페에 익숙한 사람뿐만 아니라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좋아하는 폭넓은 마니아층에 어필할 수 있는 걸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란 투리스모와 더불어서 오픈탑 모델인 그란 카브리오는 저희 마세라티의 최신작입니다. 뉴 그란 카브리오는 그란 투리스모와 병행개발됐고요 절제된 우아함을 쿠페 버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학적 접근 그리고 실용적인 기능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을 이뤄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픈 에어링을 즐길 때에도 그랜카브리오는 정말 뛰어난 음향과 그리고 따뜻한 편안함을 보장해 줍니다. 또 소프트 탑의 크기를 줄여서요, 네 명의 짐을 훨씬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됩니다. 또한 루프는 최대 시속 50km 속도를 이동하는 중에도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단 14초 만에 열리게 됩니다. 또 중앙 디스플레이에 있는 컨트롤은 한 손가락으로 조작할 수 있어서요. 운전자는 도로에서 눈을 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넥 워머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온이 내려가도 루프를 개방한 채로 그래서 주행을 할수 있고요. 그리고 윈드 스토, 스토퍼는 실내에서 느껴지는 난기류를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란 투리스모와 그란 카브리오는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됩니다. ICE 엔진을 탑재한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되고요. 먼저 모데나 버전을 보시면 최고 출력 490마력이고 3.0L의 V6 레트로 트윈 터보가 적재되어 있습니다. 다면 고성능 트로페오는 마찬가지로 동일한 엔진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대 출력은 550PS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름다운 멀티컬러 그란트리스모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차는 전세계단한대만 존재하는 매우 특별한 차입니다. 그란트리스모 프리즈마라고 불리웁니다. 단한 대뿐이 차량이죠. 이 차량은 저희 그란트리스모의 75년 전통 그리고 마제라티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모든 차량에 스며든 우리의 노하우에 대한. 탄산하고 보시면 됩니다. 이 그란트리스마 원오프 프리즈마는 이 찬란한 헤리티지에 대한 헌정입니다. 장인 정신의 정수이자 또 예술 작품이라고 말씀드리있습니다 차체를 보시면 1 4 가지의 수동의 컬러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세라티 차이름의 레터링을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새기고 그리고 또 광택 처리했습니다. 그래서 8,500개 이상의 글자가 디테일하게 수공으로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 있습니다. 이중두 가지 색상은요, 좀 미래지향적인 색상입니다. 나머지 1 2 가지 색상 중에는 어, 저희가 1947년 마세라티 A6 1,500개 특징적인 아마란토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1973년 마세라티 캄신을 빛냈었던 오로 롱샴 이렇게 과거 인기 있었던 그린 그란 투리스모 모델의 색상에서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차를 보시는 것처럼 이탈리아 장인 정신의 아름다움과 우수성 그리고 페인팅과 색채에 대한 우리들의 숙련도를잘 보여주는 차입니다. 이것으로써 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